이제 예, 자리해 주시고요. 어, 지금부터 이천십사 년도 어, 정기총회 및 도매인의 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자, 양국 국기에 대하여 경례 시간이 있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네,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일 절만 부르시겠습니다. 협회 회장님으로 계신 어, 우리 김응호 회장님께서 내빈 소개 순서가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많이들 참석해 주시고 어, 저희 도매인협회 정기총회와 도매인의 밤 행사를 위해서 와주신 네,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 내빈 소개는 제가 순서에 관계없이 무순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어, 잊어먹고 소개를 안 하더라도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아틀란타 한인회 현 회장님이시고 전 도매인협회 회장이신 오영록 회장님 소개합니다. 그리고 미트, 저 민주평통 아틀란타 협의회 회장이신 이상용 회장님 오셨습니다.
조지아 한인상공회의소 이경철 회장님 오셨습니다. 오늘 사실 굉장히 바쁜 날인데 리테일 스토어들은 그런데도 불구하고 멀리 사우스캐롤라이나 미소협 회장님, 두, 고모님 두 분 참석해 주셨는데요. 저 최윤식 회장님하고 우리 또 최형석 고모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무려 두 시간 반을 운전하고 <laughs> 오셨습니다. 그리고 저 지금 조지아 한인 뷰티협회 김일홍 회장님하고 정상욱 이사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이 두 분도 저희 도매인협회하고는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그 공생관계라고 할 수 있죠. 어, 오늘 리테일 굉장히 바쁜 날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 그 한인의 또 김순영 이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바쁘신데도요. 전 뷰티협회 회장님이시고, 어, 기독실업인협회 회장 지내신 그 양현성 전 회장님 불편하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도매인협회 항상, 어, 제일 후원을 많이 해주시는 그 유씨엘 trucking 회사 그 김영철 사장님이 후원금만 전달하고 바로 가셨습니다. 그 유씨엘 앞으로도 좀 많이 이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저 씨씨 카메라 여기, 어, 네오스라고 지금 새롭게 많이 부스-, 급부상하는 회사가 있는데요. 거기 케이스 리 사장님하고 크리스 유 매니저 같이 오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이 회사 소개 잠깐 간단히 해주시겠습니다. 아, 그리고 조지아 대한체육회 권유한 이사장님 제가 <laughs> 실수로 못, 인사를 못 소개시켜드렸네요.
네, 안녕하세요.
저 권유한 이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저 이기원입니다. 어, 많이들 코엑스로들 알고 계시죠? 어, 저희는 이제 코엑스로 시작을 해갖고 이제 네옥스로 이름을 바꾼 지는 조금 됐습니다. 저는 구십칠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십칠 년 동안 이제 카메라를 해왔고요. 저희는 시카고하고 아틀란타 두 로케이션이 있습니다. 이제 아틀란타는 생긴 지가 한 이 년 정도 됐고요. 혹시 이제 카메라 쪽에 궁금하신 게 있으시거나 그러시면은 언제든지 여쭤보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시겠지만은 저희가 생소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희는 이제 H마트하고요. 그리고 뭐 아시겠지만은 뭐 뷰티포유, 세포뷰티, 뷰티마스터 이제 그런 쪽에 카메라를 설치하고 보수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위치해 있는 곳은 제이비에스 빌딩 그쪽 이제 사이드 쪽에 웨스트에서 이제 아틀란타는 그쪽에 있고요.
식사 많이 했어요? 고생이 많아요.
어, 많이들 에이치디를 요즘 생각하시는데요. 혹시 이제 궁금하시거나 헷갈리시거나 어려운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요. 어, 저희가 항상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틀란타는 제가 자주는 없고요. 지금 저기 카탈로그를 나눠주는 저, 아, 크리스 유 과장이 항상 아틀란타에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상세하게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저 언론사에서 이렇게 취재를 많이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항상 그 저희 도매인협회 좋게 잘 보도해 주셔서 고맙고요. 뭐 소개 일일이 하면은 불편하실 것 같아서 그냥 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요번 순서는, 어, 그 도매협회 이천십사 년도 업무 보고를 드리는 시간입니다. 금년도 그 도매협회 활동은, 어, 미비했습니다. 어, 모두 체감하고 있듯이 수년째 계속되고 있는 경기 침체로 도소매 업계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가급적 활동을 저희가 자제하고, 어, 교포사회 불우이웃 돕기 등, 어, 어려운 이웃과 함께하는 그런 사업에 좀 더 신경을 썼습니다. 내년부터는, 어, 도라빌 시의 확대 개편으로 인해서 디케 카운티 쪽에 몰려있던 그 사십여 개의 도매업체들이, 어, 도라빌 시 쪽으로 이제, 어, 소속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그분들을 또 도매협회에 가입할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한인회와 손잡고 디케 카운티에 속해 있던 도매업체들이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도라빌 시와 자주 모임을 갖도록 하겠으며, 강절도 피해 방지를 위해 도라빌 경찰서와도 유대 관계를, 어, 강화하겠습니다. 또한, 어, 비즈니스 갱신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니 기간 안에 꼭 갱신하셔서 불이익이 없도록 하시기 바라며, 현재 우리가 그 사용하고 있는 dumpster 있잖아요. 그 dumpster 회사와도 협회 차원에서 단체 계약을 하여서 삼십 퍼센트 이상의 디스카운트를 받을 수 있도록 한 계획이니 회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리며 간략하게 업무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 순서는 아, 도매협회 우리 회장님을 연임 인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박수로, 어, 연임하는데 동의하는 뜻으로, 어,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아, 예, 인사말 회장님.
아, 제가 사실은 그 이 년 임기가 끝났습니다. 저는 이제 될 수 있으면 연임을 안 하려고 오늘 이 순서에 놓은 게 좀 반대하는 분들이 계셨으면 해가지고 순서를 놓는데 그거를 다 뭐 이미 결정된 거를 <laughs> 왜 순서에 놓느냐고 지금 적극 그래서 다시 뺐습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그 간단하게 저희 도매인협회에 항상 협조해 주시는 회원 여러분과 또 내빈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연말 연시를 맞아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저희 한인 도매인협회 정기총회 및 도매인의 밤 행사에 참석해 주신 여러 내빈 여러분과 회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수년째 계속되는 불경기와 많은 악재에도 불구하고 인내와 성실로 이를 극복하고 있는 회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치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미 언론 보도를 통해 알고 계시지만 도라빌시 행정구역이 내년 일월부터 대폭 확대 개편됩니다. 도매업이 밀집되어 있는 오클리프 동쪽 지역이 도라빌시로 편입됨에 따라 이 지역에서 어, 도매업을 하고 계시는 그 사십여 개 업체들을 저희, 어, 도매협회로 지금 가입시키려고 지금 많은 노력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어, 그 시-, 도라빌시로 편입됨에 따라서 그 건물 소지하고 계신 분이나 토지, 토지를 소유하고 계신 분들도 여러 분 계신데 거기에 뭐 세금 문제라든가 아니면 법규에 좀 바뀌는 법규로 인해서 불이익이 없도록 저희가 한인회와 손잡고, 어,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이러한 주변의 여러 변화에 저희 도매인협회는, 어, 잘 대처해서, 어, 어떤 불이익이나 권익옹호의 손상이 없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특히 그 현재 그 온라인 비즈니스로 인해서 도소매업, 도소매업이 굉장한 타격을 받고 있는데요. 그 지금, 어, 몰에서 소매상 하시는 비-, 소매업도 마찬가지고 특히 도매업도 그렇고 그 오프라인 비즈니스가 온라인으로 인해서 굉장한 타격을 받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보다 큰 문제는 앞으로 그 중국에 있는 알리바바, 어, 컴퍼니가 미국의 주식을 상장한 관계로 지금 알리바바 영향이 큰 태풍으로 앞으로는 닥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에 따라 우리 도매업체도, 도매업체도 마찬가지지만 그 비즈니스 방식이 현재에서 좀 많이 달라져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특히 그 새로운 아이템 개발과 시장 개척에 적극 나서야겠습니다. 어, 저희 도매인협회를 구심점으로 정보 교환과 협조 체제를 더욱 공고히 하고 권익 향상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내년부터는 협회에서도 도라빌시와 경찰서 등과 연 이, 삼 회 미팅을 갖고 그 강절도 사건에 대한 피해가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대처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다가오는 이천십오 년에는 우리 모두 변화에 잘 대처하여 더욱 성장 발전하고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는 아, 한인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인회장 오영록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 있기까지 우리 도매가 있기 때문에 제가 우리 아틀란타 십만을 대표해서 봉사를 하고 있나 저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도매협회를 애착심으로 가지고 있다는 것은 여기 계신 분보다 저희가 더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이 자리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앞으로 이 년 동안 잘 한인이 봉사를 하고 다시 내가 도매협회 들어가서 다시 활성화시키는 최선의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을 하고 이 자리를 떠나고 벌써 일 년이 지나고 다시 이 자리를 만났습니다. 이 자리를 만나서 느끼는 건 저도 참 답답합니다. 한인회장으로 인사를 하냐, 더 도매협회 전 회장으로서 인사를 할까라는 고심도 많이 하고 이 자리에 왔는데 사실적으로 도매협회 회장도 많은 부탁을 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연임도 내 부탁을 했는데 앞으로 이 년이 더 중요하다. 지난 걸 묻지 말고 회장 혼자서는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좀 더 우리 협회 차원의 모든 분들이 도와주셔야 우리 한, 한인회나 또 우리 도매협회가 활성화되지 않나 하는 제 바람이고 간단하게 인사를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이렇게 보면은 도매의 밤에 많이 참석하셨는데 협회 회원보다도 각 단체장님, 우리 특별히 이상용 회장님이나 단체, 단체장님 이렇게 많이 참석해준 한인 회장 보면 감사를 드리고 지난 이 년 동안 우리 김용호 회장님을 비롯해서 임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사실 그동안에 우리 사무총장도 지금 말씀하셨지만은 도매협회가 일을 안 했다는 게 아니라 회장님 혼자서 너무나 많은 일을 했어요. 저와 같이 한인이 이사로서 일 년 동안 저와 같이 근무를 했고 불이웃 돕기나 우리 한인회관을 집에서 느낀 게 우리가 건립을 할 적에도 여기 계신 많은 분이 도네이션도 많이 하셨는데 내가 개인적으로는 김용호 회장님한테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좀 더 활성화 있는 것은 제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월요일날 도라비 시비하고 만나는 약속을 미팅을 잡았습니다. 왜? 이제는 한인이가 발벗고 나가야겠다. 더 나가야 우리 도매협회가 발전이 되고 우리 여기 김, 김일홍 회장님도 계시지만 디케카우비는 전부 다 우리 흑인에서 비즈니스를 다, 다 하고 있습니다. 그쪽에서도 우리 한인회와 비우리협회와 관계 개선을 더해서 좀 더 활성화한다면은 한인 사회가 좀 더 업그레이드되고 많은 발전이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더불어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한인회도 좀 더 열심히 잘할 거고 도매협회 한인회 비율협회 우리 상공회의소 회장님도 금방 가셨는데 다 하나가 돼서 최선의 노력을 다한다는 말씀드리고 앞으로 돌아오는 새해에는 다 건강하시고 좀 더 도매협회를 위해서 힘써 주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한인회는 남은 기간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번에는 그 평통 회장님, 이상용 회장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 애틀란타 민주평통 회장 이상용입니다. 오늘 이 귀한 자리에 또 이렇게 불러주신 우리 김응호 도매인협회 회장님 이하 도매인협회 이사장님, 임원 여러분, 그리고 오늘 참석해 주신 우리 오영록 한인 회장님, 또 이경철 회장님, 여러 단체장님들, 에, 반갑고 감사합니다. 정말 지난 이천십사 년 우리 청마의 해는 어, 다사다난했다는 말로는 부족할 정도로 정말 국내외적으로 굉장히 그 변화와 또 여러 가지 사건이 많았던 해인 것 같습니다. 또 경제적으로도 상당히 어려웠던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지난 일 년 정말 잘 견뎌내시고 오늘 이 자리에서 이렇게 또 회포를 풀게 되니까 감회가 더 깊은 것 같습니다. 다가오는 우리 또 이천십오 년 어, 을미년 양띠해는 언제나 우리가 시작할 때가 갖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어, 또 맞이해야 되겠습니다. 어, 제가 우리 한인사회 오늘 나온 김에 한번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지난 이천십사 년은 한 우리 조국 대한민국도 그랬고 또 우리, 어, 미국 동포사회도 여러 가지 그 대립과 불통의, 에, 그런, 어, 사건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새, 돌아오는 새해는 우리 애틀란타 한인사회도 화합하고 소통하는 그런 한인회가 되고 또 거기에 우리, 어, 각 단체들, 특히 도매인협회에서 많은, 어, 협조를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조국 대한민국도 좀 더 화합하고 또 그 단결하는 그런 모습으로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가 남은 이제 마지막 길은 우리 조국 대한민국의 통일입니다. 그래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 임기 안에 통일이 되는 그런 그 희망을, 어, 우리는 가져보면서 하여튼 다가오는 을미년 새해는 여러분들 가정과 사업의 건강도 제일 중요하고 또 여러 가지 좋은 일들이, 어, 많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이번 순서는 성금 전달 시간이 있겠습니다. 예, 김응호 회장님께서 어, 사랑의 쌀 천사포를 예, 먼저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네.
네.
다음에는 어, 패밀리 센터 사랑의 네트워크의 어, 한인회 어, 오, 오 회장님께 예, 성금 전달.
이거 패밀리센터 소장이 받아야 저를 어떻게 합니까?
예. <laughs>
아주 고맙습니다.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같이 해서 갑시다.
제가 이거 패밀리센터 우리 소장님, 이국자 소장님인데 오늘 지금 이 자리에 평통 회장도 계시지만은 우리 천사포 오늘 행사를 했죠. 라디오 코리아 생방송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 우리가 김응호 회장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우리, 우리 평통하고 우리 한인회에 좀 더 성금을 전달하겠다 하는데 사실 돈이 하나도 없다고 합니다. 지금. 지금 협회에서는 돈이 바닥이 났다고 하는데 돈만 자꾸만 갖다 주면 이거 어떻게 운영할지 저도 걱정되는데 앞으로 우리 협회가 사실 전 노, 놀, 놀란 게 뭐냐면 어제 노인의 송년의 밤이 있었습니다. 거기 어르신들이 사백 명이 있는데 어제 일 인당 회비가 백 불인데 어제 오십 퍼센트를 올려가지고 백오십 불을 일 년 회비를 받고 있습니다. 노인회가. 그 다음 우리 도매인협회는 사실 제가 단체를 많이 댕겨봤지만은 우리 도매인 같은 단체가 없어요. 제일 좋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것을 차, 이제 우리 연임도 하셨으니까 내년은 좀 화합과 소통하는 차원에서 정말로 우리 저 곽일영 정 이사장님 계시지 않습니까? 부탁드립니다. 우리 새로 연임하시는 회장님 도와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하고 우리 회장님, 우리 내일 우리 이국자 소장 잘 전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번 순서는 저희 도매협회 아, 이사장님으로 계시는 전일환 이사장님께서 건배 제창을 해주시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일단 앞에 있는 술잔에 술을 가득 채우시던가 아니면 반만 채우시던가 수당껏 채우십시오. 물 들어도 좋습니다. 어, 많은 우리 내외빈께서 참석하여 주셔서 좋은 말씀, 아, 좋은 얘기 많이 고맙고, 뭐 다 떠나서 우리는 어, 지금 제가 하고자 하는 것은 건배제창입니다. 모든 것을 압축해서 간단하게 제창을 할 것입니다. 조나발, 조국과 나의 발전이 아니고, 물론 그것도 포함됩니다만 조지아 한인 도매인 협회와 나와의 발전, 조지아 뭐야 저 뷰티협회 회장 아니다 아니다 조지아 뷰티협회와 나와의 발전, 조지아 한인회와 나와의 발전, 조지아 각 교회, 조지아 주민, 조지아 모든 모임들을 위한 그와 같이 나와의 발전을 위해서 우리 조지아 사람 아닙니까? 자, 다 같이 잔을 들고 조나발을 외칩시다. 하나, 둘, 셋, 조나발을 위하여.
네, 감사합니다, 이사장님. 조나발. 네. 예.
오영로 한회장님도 도매인협회 회원이니까 사모님하고 같이 일어나서 인사 좀 해주세요. 예, 일단 예. 예, 그리고 저 우리 전일환 이사장님하고 저 사모님 일어나 주시고요. 그리고 문기혁 부회장님하고 사모님 일어나 주세요. 그리고 우리 저 임주현 사무총장님하고 사모님 일어나 주시고요. 이제 길, 혹시 저 한인 마트나 이런 데서 보시거나 식당에서 보시면 밥값도 내주시고 좀 <laughs> 장 보는데 도움도 좀 주시고 그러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어, 저 사랑하는 와이프 저 김미경 씨 일로 <laughs> 일어나 주세요. 여기 다 보시면 알겠지만 남편들은 다 인물이 없어요. 근데 어떻게 부인들은 이렇게들 다 미인이고 잘 얻었는지 좀 이해가 안 갈 정도예요. <laughs> 하여튼 어, 앞으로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